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크고 작은 결정을 내릴 때가 많이 마주하게 됩니다. 학교에서나 일터에서 공동체가 함께 어떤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준비한다거나 그럴 때 의견에 또 충돌이 있을 때가 있죠. 또 교회에서 새로운 사역이나 어떤 일을 추진할 때 여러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야 할 때가 있고요. 또 친구들이 하다못해 가까운 여행지를 가려고 하려고 할 때에도 서로 다른 생각들이 또 부딪히가, 부딪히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크고 작은 여러 가지 결정들을 함께 내려야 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더욱 성숙한 방식으로 판단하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모아가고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 초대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러 다양한 서로 다른 첨예한 대립들이 부딪히고 있는 이 속에서 이 초대, 초대교회가 어떻게 더 성숙한 판단을 하며 그 공동체가, 공동체를 이끌어가느냐 하는 이 문제에 부딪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주 중요한 회의를 하고 있는 거죠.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하는 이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 교회가 어떻게 성숙한 방식으로 이어, 어, 선, 선택하고 결정했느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귀한 어, 배움과 가르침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교회가 어떻게 결정했는가 하는 것을 보았더니, 첫 번째, 이 성숙한 교회의 모습은 더 연약하고 어, 부족한 사람들의, 사람들의 생각과 의견들을 얼마나 경청하고 배려하는가.
아, 이것이 어쩌면 성숙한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구 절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라는 음, 표현을 하지요. 초대교회는 처음으로 이 공동체 안에 이방인이 들어온 일들이 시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이기는 받아들여야 되겠는데 그로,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아니, 우리 공동체가 그동안 수천 년을 지탱해왔던 전통이 있는데 정말 아무나 속된 말로 개나 소나 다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하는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아니, 최소한 이 공동체의 아름다운 전통을 지키려면 이 우리 안에 최소한의 기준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어, 문제들이 생기면서, 그러면 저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키도록 하는 것이 우리 공동체의 이 전통과 기준들을 지켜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 논쟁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예루살렘 공회는 감정적으로 싸우지 않고 가장 먼저 한 것이 있는데, 더 연약한 사람들의 의견은 어떠하냐라고 하는 그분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연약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성숙한 공동체였구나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가장 먼저는 베드로가 자신에게 가르친 하나님의 이 가르침과 경험들을 나누게 되면서 배우게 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고넬료 사건이라고 하는 이 환상을 통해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나에게 말씀하셨구나, 왜 환상을 주신 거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의 영적인 해석을 하게 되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바나바와 바울도 자신들이 전도여행을 하면서 보내게 된 이 경험들, 특별히 이 경험 속에서 이방인들이 얼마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 간증들을 증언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또 사도 중에 야고보가 결론과 같이, 그러면 하나님이 이토록 놀라운 역사를 하셨는데, 그래서 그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는데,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의견을 내리지요. 우리는 이와 같이 우리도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충분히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 서로 다른 생각들이 있는 거죠. 그럴 때 또 우리가 더욱 성숙한 공동체로 가는 길은 우리가 얼마나 서로를 경청하고 또한 우리가 얼마나 서로의 연약한 사람을 더욱 배려하려고 하는가에 달려있는, 있다고 믿습니다. 내 생각, 내 기준, 내 경험만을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더 연약한 사람들을 이 공동체에 품을 수 있도록 배려해야 하겠는가 하는 것이 성숙한 공동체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교회는 각자의 입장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서로를 존중하지요. 그래서 더욱 경청합니다. 특별히 경청하되 연약한 사람을 배려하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성숙한 길로 가는 기, 어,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더 존중함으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더 존중하고 또 경청하되 서로 연약한 자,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이 있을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그들을 더 어, 어, 이 공동체 안에 포용하는 것, 이것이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두 번째, 성숙한 교회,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볼 때 성숙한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보았더니 복음의 본질, 곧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 그런 표현을 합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말이, 이 결정, 이 제안이 예루살렘 공회의 최종적인 결정이 됩니다. 율법에, 율법 조문에 수만 가지의 기준과 율법들이 있었으나 이 모든 것을 이방인들에게 지운다면 그들에게 멍에가 될 것입니다. 우리 전통을 지킨다고 하는 이 명목하에 이 수만 가지의 이 율법을 그들로 지켜야 너희가 과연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라고 말한다면 그들로 멍에를 짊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 멍에를 다 짊어지며 그것을 다 감당할 수 없었는데, 없었는데 이방인들에게 그것을 짊어지는 것은 또 다른 멍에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많은 제한 중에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지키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최소한의 것을 그들에게 제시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상을 피할 것, 그리고 성적인 순결을 지킬 것, 그리고 피를 멀리할 것, 이 세 가지를 제안하지요. 이것은 또 다른 것을 만드는 이 규제 가이드라인이 아니라, 율법이 아니라 최소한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어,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에서 본질적인 말씀에서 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기, 어, 고민하죠. 그래서 구약의 예언을 따라 하나님께서도 이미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대상을 삼으셨으니 최소한의 것을, 최소한의 윤리적인 것과 신앙적인 배경을 고려하여 이 기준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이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이 공동체가 하나, 하나로 화합할 수 있는 것을 위한 지혜로운 제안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 삶의 어려운 결정들, 서로 다른 무리들이 함께 부딪힐 수 있는 이 첨예한 일들이 벌어질 때에 복음의 본질을 지키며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 삶의 결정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복음의 본질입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또 내 나의 문화만 입장과 상황에서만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 중심적인 공동체, 본질적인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성숙한 교회는 문제를 해결할 때 복음의 본질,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공동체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숙한 공동체는 하나됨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합과 하나됨을 추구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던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야고보는 그동안 가장 중요하게 연약한 사람, 즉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제한, 멍에를 주, 또 매게 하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다르게 이 공동체의 중요한 무리라 할 수 있는 유대인들을 위한 배려도 어, 내, 어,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동안의 포커스는 이방인들을 배려하여 그들의 멍에, 멍에를 지우게 하지 말자였다면 또 다른 편에 있는 이 유대인들을 위하여 각 지역에서 날마다 모세의 율법을 가르치고 배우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배움과 가르침을 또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방인 성도들도 유대인들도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유대인들을 위한 최소한의 배려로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는 방향으로 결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숙한 교회는 자신의 의견과 자유를 주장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결국 하나 되기 위해서 서로를 더욱 포용하는 공동체, 이것이 하나 되는 공동체이고 화합으로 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신앙의 자유는 있으나 그 자유가 다른 사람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도록 서로를 조심하고 또 배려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혹시 다른 성도들에게 불필요하게 힘들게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되 늘 서로를 경청하고 더욱 연약한 사람을 배려하며 존중함으로 또 그들을 포용하여 하나 되는 공동체, 또 화합을 이루는 공동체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저희 교회를 향한 성숙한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초대교회가 결정한 중요한 이 결정을 통해 우리가 더욱 성숙한 길로 가는 길, 그 길을 닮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여 우리 삶에 서로가 함께 모여 있기 때문에 함께 부딪힐 수 있는 일들이 생길 때마다 내 주장만 하지 아니하고 서로의 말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공동체가 되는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내 감정이나 내 기준, 내 경험만을 내세우기보다 복음의 본질, 또 말씀에 기준하여 항상 그것 말씀 중심의 공동체와 우리의 삶이 되도록 힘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욱 우리 자유를 마음껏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되 서로를 존중하고 포용하며 또 화합을 이루는 길로 나아감으로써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데 힘쓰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교회가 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여 하나님이 열방에 또 지역과 이웃에 흩어져 있는 이 잃어버린 사람들을 돌아올 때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맡기실 만한 공동체구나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는 귀한 통로가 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축복합니다.